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간짜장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짬뽕 만들었을 때 면을 잘못 사서 실패해가지고 오늘은 칼국수면, 중화면도 파는데 중화면은 두껍고 냉동이라서 맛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칼국수 면을 그냥 생면으로 사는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하고, 춘장은 마트에서 살 수 있는 진미춘장, 그리고 양파, 애호박, 그리고 돼지고기. 전 등심을 샀는데 뭐 돼지고기 살코기 있는 부분이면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 생강 조금 이렇게 넣을 거고요. 양배추 있으면 양배추 넣어도 맛있어요. 근데 저는 집에 양배추 있는지 알고 양배추 안 샀는데 집에 양배추가 없어가지고 양배추 없이 하고 간장이랑 굴소스도 넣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파도 넣어야 된다. 파. 중식에 없으면 안 되는 파. 그래서 파, 양파, 애호박, 돼지고기, 면, 춘장, 굴소스, 그리고 이따 간장 이렇게 넣고, 그리고 조미료는 이따가 넣을 건데 미원하고 설탕 넣을 거예요. 그리고 뭐 오늘도 제가 안 씻고, 아 씻었지. 얼굴이랑 세수랑 양치는 했는데 머리랑 몸 뭐 면도도 못했어요. 근데 왜 요리한다는 놈이 제대로 청결도 안 지키고 음식을 하냐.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저는 집에서 하기 때문에 가족이 나간 이 시점에 빨리 해야 된다. 엄마나 뭐 누나 오기 전에 제가 막 동영상 아직 뭐 초보인데 이거 하는 거를 보여줄 수가 없어요. 너무 쪽팔려서 빨리 오기 전에 만들기 위해서. 자, 그럼 만들어 볼게요. 일단 1인분만 할 건데 양파는 1인분에 1개. 아, 그리고 저는 간짜장 만들 겁니다. 간짜장. 양파를 썰어 주시고요. 양파 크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크기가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무 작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더라고요. 간짜장은 좀 큼직큼직하게 해야 제맛이지. 큼직큼직한 거 인정? 그리고 애호박 1인분이니까 많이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왜 1인분을 하냐면은 2인분 하고 싶었는데 저번에 짬뽕 할 때 2인분 하니까 2인분도 집에서 하는데 이게 1인분 할 때보다 확실히 양이 많으니까 불이 약해잖아요. 그러니까 온도가 좀 낮아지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하니까 1인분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불이 약하기 때문에. 대파는 흰 부분은 약간 반, 흰 부분은 반을 잘라서 넣고, 파란 부분도 재료는 다 크기 비슷비슷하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원래 파란 부분은 파란 부분보다 흰 부분 쓰는 게 좋은데 흰 부분만 쓰면은 대파가 파란 부분이 남으니까 저는 파란 부분 같이 넣을게요. 그리고 생강. 생강은 돼지고기를 먼저 볶을 때 같이 볶아줄 거예요. 돼지고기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. 그리고 돼지고기는 정육점에서 미리 잘라줘가지고 돼지고기 200g 샀는데 한 3등분 해서 쓰고 있거든요. 1인분에 한 70g, 80g, 100g은 좀 넉넉하게 먹을 수 있을 정도고 한 70g 넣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재료 준비가 끝났으면 먼저 할 게 있어요. 이거 춘장을 볶아줘야 되거든요. 춘장 좀 미리 많이 볶아놔야겠다. 춘장을 끓는 기름에 이게 약간 덩어리 져서 뭉쳐질 때까지 풀어줘야 돼요. 아, 풀어주는 게 아니라 볶아줘야 돼요. 근데 볶는 게 거의 튀기듯이 볶는 거라서 조심해야 될 거는 타지 않을 정도로. 타면은 이게 분간이 안 돼요. 춘장도 검은색이라서. 기름에 이렇게 춘장을 넣고 볶아줘야 한다. 근데 요새 시중에 뭐 볶은 춘장이라고 나온다고 하는데 진미춘장은 뭐 볶은 춘장이란 말이 없네. 아, 여기 볶으라고 써있네. 진미춘장. 이게 제일 많이 쓰는 춘장이잖아요, 시중에서. 진미춘장. 5분 안 넘어갈 거예요, 춘장 볶는데. 지금 이렇게 이게 매끈매끈하잖아요. 근데 이게 볶다 보면은 덩어리지면서 약간 몽글몽글해지거든. 몽글몽글해질 때까지 볶아야 된다. 지금 춘장 지금 튀겨지고 있죠? 튀기듯이 볶는다. 이게 춘장을 안 볶고 하면은 춘장 생으로 먹으면은 그냥 좀 뭐라 하지? 좀 떫은 맛 나요, 떫은 맛. 그래서 처음에 약간 매끈매끈했던 게 지금 이렇게 몽글몽글 좀 덩어리지고 있죠? 네, 이 정도면 됐어요. 이거 몽글몽글해지면은 금방 빼도 돼요. 그리고 뺀 거는 기름을 걷어내주고, 기름은 바로 이제 짜장면 할 때 쓰면 돼요. 그래서 볶아놓은 춘장은 나중에 먹을 수 있게 냉장고에 보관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조그만 통에다가 넣고 오늘 쓸 것만 따로 보관해서 빼서 쓰면 됩니다. 그리고 아까 춘장 볶은 기름을 넣고 돼지고기와 생강을 넣고 볶아준다. 처음에 기름 넣을 때 좀 많이 넣어도 돼요. 돼지고기 약간 튀긴다는 생각으로. 그리고 온도가 올라오면은 이제 간장을 부어서 간장 향미를 좀 낼 거고요. 파 들어갔네? 파는 지금 들어가면 탈 수 있어서 이따가 야채 넣을 때. 자, 온도 올라오면은 간장 부어서, 씨. 너무 많이 부었다. 너무 많이 부었는데? 그리고 망했습니다. 간장 너무 많이 부었어. 이렇게 된 이상 2인분을 해야겠다. 아, 그럼 또 화력 약했을 텐데. 2인분 할까? 아, 간장 많이 넣어서 해보죠. 아, 이따 간할 때 뭐 한번 맞춰서 해볼게요. 일단 2인분 하면은 양이 적어서, 아까 2인분 하면 이게 양이 많아서 불 화력이 약해지니까 일단 그냥 해보겠습니다. 면 끓고 있는데 면도 넣어주고 좀 더 넣을까? 곱빼기로. 냄새 좋아. 그리고 간짜장이긴 한데 집에서 하면은 물이 좀 나오거든요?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전분물이 조금은 있어야 될 것 같아. 전분물은 감자 전분하고 물하고 대충 1:1 비율로 맞추면 됩니다. 전분물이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. 전분하고 찬물, 뜨거운 물로 하면 안 돼요. 뜨거운 물 하면 이거 전분이 굳기 때문에 찬물 풀어서 손가락으로 저어주면서 풀어주면 됩니다. 전분물. 자, 이 정도면 이제 춘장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춘장을 한 숟가락 정도 넣어볼게요.
색깔이 좀 덜 난 것 같죠? 저는 참고로 짜장면 완전 까만색으로 좋아하고 춘장 좀 많이 들어간 거. 여기에 설탕. 짜장면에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미원. 자, 미원. 미원 한 꼬집. 그리고 이따가 굴소스 한번 볶아주고. 전분물 필요 없겠는데? 전분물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굴소스도 한 스푼 정도? 자, 짜장은 완성됐고 면 건져서 면 한번 빨아주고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 면 뜨거운 물은 좀 냅둬야 돼. 이거 한번 빤 다음에 면이 차가우니까 다시 한번 뜨거운 물에다가 살짝 넣어서 면 빨고 있습니다. 면 빨고 뜨거운 물 그냥 여기 체에다 받친 거에다 그냥 부어주세요. 아! 계란 후라이 하나 해 먹자. 계란 후라이 할 때 물 붓고 뚜껑 덮어주면은 맛있게 잘 돼. 짜장면에 소금 간도 좀 하는데 저는 아까 간장을 많이 넣어서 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짜장면 넣고. 와, 졸라 맛있겠다. 짜장면 먹고 싶은데 요새 못 먹었거든. 아, 오이! 아, 집에 오이가 없다. 아, 나 오이 없으면 짜장면 못 먹는데. 단무지는 있으니까 단무지랑. 밖에 비 엄청 오네. 자, 드디어 간짜장이 완성 됐습니다. 간짜장, 간짜장. 영롱하고 맛있는 간짜장. 잘 먹겠습니다. 간짜장. 면이 많을 줄 알았는데 면이랑 짜장 비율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졸라 맛있겠다. 저는 집에서 짜장면 좀 많이 만들어 먹었는데 짜장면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. 여러분도 짜장면은 집에서 한번 해 먹어보세요. 진짜 짜장면은 웬만하면 맛있더라고. 그래서 중국집에서 가서 직접 먹는 게 제일 맛있긴 하지. 근데 배달시켜 먹으면 뿌니까 배달시켜 먹은 거보다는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어. 와. 역시 칼국수면이 제일 맛있어. 이렇게. 기억하세요. 짜장에는 굴소스, 간장, 미원, 설탕, 그리고 소금으로 간한다. 근데 저는 간장을 많이 넣어서 소금은 안 넣었다. 그래도 존맛탱이다.
이 칼국수 면이 중국집 기계로 뽑는 면이랑 또 다른 맛이 있어요. 좀 수타면 같이. 그나 원래 칼국수면 이 식감이 좋아. 네모난 면. 좀 두꺼워서. 그리고 이 그릇도 되게 식욕을 <clears throat> 돋구게 생기지 않았습니까? 옛날 중국집 가면은 이렇게 빨간색 플라스틱 그릇에다가 짜장면 주는 집 많았잖아요. 요새도 뭐 옛날 시골이나 시골 짜장 중국집 같은 데 가면 이런 그릇 주던데, 색깔 빨간 거. 짜장면은 뭔가 빨간 그릇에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요. 지금부터는 고춧가루를 넣어서 먹어볼게요. 고춧가루. 나 어렸을 때 아빠가 고춧가루 뿌려서 짜장면 먹은 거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. 근데 지금은 있으면 뿌려 먹는데 뭐 없는데 굳이 막 찾고 그러진 않아요. 있으면 먹는 정도? 이것도 뿌려 먹으면 나름 맛이 있더라고. 나이 먹으니까 진짜 어른들의 입맛으로 변하는 것 같아. 고춧가루 뿌린 짜장면. 역시 고춧가루다. 실이 나왔어? 진짜 개 존맛탱. <clears throat> 요즘 택배가 와도 그냥 벨만 누르고 가네요. 우리 지금 가족이 많아서 택배가 진짜 많이 와요. 근데 저 택배는 내 거다. 내 거다 이 말이야. 벌써 다 먹었어. 면 다 먹었는데 이대로 남긴 짜장 소스를 버릴 수가 없습니다. 계란 후라이 하나 더 해서 밥 비벼 먹어야지. 우리 엄마용 햇반. 밥은 요만큼만. 뭐 이 정도 괜찮겠지? 맛소금으로 살짝 간을 합시다. 그냥 어느 정도 익은 거.
짜장면을 하면은 짜장밥까지 먹을 수 있다. 개꿀이죠? 여기다가 참기름, 아주 약간 뭐 비빔밥 아니니까 다 굳이 안 비벼서 먹어도 되지. 아, 진짜 개맛있다. 내가 지금. 이 호박이 식감이 되게 좋아요. 호박 너무 막 <clears throat> 너무 익어서 막 무르지도 않고, 뭐 너무 덜 익어서 막 너무 아삭하지도 않고. 감자 있으신 분들은 감자 넣어도 맛있는데 감자는 좀 늦게 익잖아요. 감자를 먼저 한번 삶고 따로 데친 다음에 같이 넣으면 돼요. 감자를 볶으면은 기름도 좀 더 있어야 되고 감자가 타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별로예요. 그래서 감자는 좀 먼저 삶거나 같이 하면은 된다. 나 원래 감자 넣는 거 좋아하는데 왜 감자 생각 못했지? 감자 넣으면 조리 시간이 좀 길어지긴 해. 아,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, 여러분. 아까 그 참기름 조금이 완전 킥이야, 킥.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여러분, 그럼 다음에 봐요.
뭐 하는 거요? 뭐 하는 거요? 이놈이.
짜장면 해 먹었어.